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꾹TV가 얼마 전에 엄청나게 찍어대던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GUN 군 <laughs> 총 제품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총 장난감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또 안 찍으니까 댓글에다가 전동건이나 뭐 수정탄 총 뭐 이런 것들을 리뷰를 좀 해달라고 이렇게 엄청 요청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꾹TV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잔! 수정탄 총 스카입니다. 스카라는 총을 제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어떤 FPS 게임이라든지 이제 스카는 항상 들어가 있는 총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친구는 수정탄 총이에요. 제가 수정탄 안해. 나 안해. 다시는 안해. 수정탄 총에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었는데, 이 친구는 일단 14세 이상이기 때문에 14세 이상 친구들이 가지고 놀았으면 좋겠고, 오늘 이 친구를 개봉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정확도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자, 박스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아주 호감형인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수! 짜자잔, 짜자잔. 제가 이걸 구입할 때 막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었어요. 옆에 장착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여러가지를 체크를 했는데 뭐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와, 여기 밑에 너무 많은데 이거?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총 본체부터. 와, 그렇지, 이 모양이야. 자, 그리고 개머리판. 오, 이 개머리판이 지금 이렇게 열려요. 여기 안에다가 이 친구가 전동건이기 때문에 여기 배터리를 연결해가지고 개머리판에다가 숨기는 것 같아요. 와, 뭔가 입 같기도 하고요. 아! 탄창도 아주 색깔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전동건이기 때문에 위쪽에 이렇게 찌릿찌릿한 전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이거 그거나 보조 손잡이인가? 보조 손잡이? 아, 보조 손잡이면서 이제 양각대 역할을 하나봐요. 요 뒤에 버튼이 있네요. 버튼. 이걸 눌러주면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스코프 같아요. 스코프. 오, 이거 레이저 있다, 레이저. 우후. 안전 고그 수정탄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부속품들이 많아요. 오, 이거 이름 있었는데 이거 이름이 뭐죠? 이거 겨냥하는 거. 이거 이름 아시는 분은 댓글에다 달아주시면은 진짜 멋쟁이. 자, 그리고 배터리. 오, 배터리 약간 카본 느낌으로다가 <laughs> 배터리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충전기. 이건 뭐야? 뭐 이상한 게 뭐 잔뜩 들어. 자, 일단은 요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충전부터 좀 한 30분 정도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충전이 완료가 됐고요. 자, 이걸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 수가 있긴 해요. 오, 그렇지! 요거야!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스카 조립 완성! 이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크기 보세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앞부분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요 위에 조준기도 달려있고요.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나름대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을 잘 해놨기 때문에 기가 막힙니다. 이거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럼 이 친구의 아우 울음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종간 안전도 있고요. 단발, 그 다음에 이제 오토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자, 일단은 안전을 풀고 단발로 한번 쏴보도록 하죠. 뭐야, 왜 따발로 나가? <laughs> 그럼 이건 뭐지? 오토는? 오토랑 이게 뭐 별 차이가 없네요. 와, 기통자고. 와, 이게 보조 손잡이까지 달려있어서 그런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딱 견착을 했을 때 기가 막히네. 자, 근데 제가 이것만 하면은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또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것은 총을 더 두껍두껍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재료예요. 사실 이게 유탄 발사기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실제로 뭐 작동하는 유탄 발사기는 아닌 것 같고 이 스카를 더욱 꾸며줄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자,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죠. 아까 거랑 어느 정도까지 더 멋있어지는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그냥이 멋있다 그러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요걸 장착했을 때가 더 멋있다 그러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야, 유탄 발사기 기가 막힙니다. 엄청 두꺼워졌어요. 앞에 부분 보세요. 와, 레전드다. 와, 이거는 그냥 둘 다 일단 멋있잖아요. 둘 다 멋있기 때문에 좋아요는 기본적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그냥 기본 베이직한 게 멋있다, 아니면은 이렇게 딱 유탄 발사기 단 게 멋있다, 이렇게 댓글을 한번 남겨줘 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볼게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더 멋있거든요. 난 너무 멋있어. 따봉!
내가 사살해야 될 타겟을 말해주라.
여기는 본부, 여기는 본부. 저기 지나가는 이거 커트 커트. 자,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뭘 해봐야 되겠습니까? 사격을 진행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제가 시간 좀 가진 다음에 개구리알이 충분히 타조알만하게 불어버리면 그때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사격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기다려 주도록 하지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타겟을 설치를 해놨어요. 맨날 종이컵으로 해가지고 지금 타겟 저거 하는 걸 샀어요. 자, 저기다가 한번 쏴보도록 하지요. Let's go! 자, 일단 수정탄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탄은 지금 거의 한 5시간 정도를 불려가지고 지금 최대치입니다. 최대치야. 개구리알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잠깐만, 이거 내리고.
오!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니 이게 진짜 총알 나가는 속도가 어마어마해가지고 이게 총알이 어디로 나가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 맞췄어. <laughs> 와, 총알 스피드 진짜 대박이다. 따봉! 자, 이번에는 목표는 한 번에 탁탁탁 맞추고 멋진 포즈 잡기. 자, 쏩니다. 아버지의 원수. 봤어? 감각으로 한 거야. 이거 총알 안 보여. 이거 조준경 맞지도 않아. 감각으로 해. 아, 멋진 포즈. 꼬고리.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친구 지금 기본 사격을 좀 해봤잖아요. 근데 스피드가 엄청나고 이 꾹TV가 총 리뷰했던 것 중에 총알이 안 보인 적은 거의 처음, 아니 완전 처음인 것 같은데? 이 핸드폰에 보면은 기능 중에 슬로우 모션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슬로우 모션 기능으로 총알이 나가는 게 찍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쏩니다. 3, 2, 1. 측정 끝! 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대박 사건. 3, 2, 1. 안 찍혀, 거의 안 찍혀. 자, 마지막 테스트. 이 꾹TV의 새로운 파워 측정 시스템. 종이컵 14개가 지금 일직선으로 되어 있고요. 저번 총과 동일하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나 폭발을 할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제 생각으로는 이 친구 지금 역대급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9개 정도가 이제 폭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딱 한 발만 쏠 겁니다. 딱 한 발만. 3, 2, 1. 가라!
응 세계 키키키.